일월 이십오일 어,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자, 더존비즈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상승 한번 크게 해줬고요. 한번 쭉 옆으로 기간 조정을 어, 한 달, 어, 두 달, 세 달 이렇게 준 다음에 다시 좀 윗방향으로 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, 어, 다시 어, 조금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면서 어, 정배열에서 어, 단기 어, 이평선들을 정배열 만들어 놓고 잠깐 조정을 좀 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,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외국인 수급이 연두색인데 어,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어, 매도로 어, 전, 바뀌었다. 음, 그래서 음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십만 원, 이 십만 원이 어, 강한 지지라인이고요. 그 다음에 혹시나 장이 빠져서 한다면 구만 칠천 원대 이 부분이 어, 두 번째 강한 지지라인이다, 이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괜찮겠다. 자, 주봉상 보셔도 자, 여기 이 부분이 강한 구만 칠천 원대가 강한 지지라인이죠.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쌍바닥 치고 이렇게 올리는 그런 모습인데, 어, 좀 여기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이거든요. 주봉상 이 부분이 좀 약간 저항으로 어, 돌파를 하지 못하고 좀 저항으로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다. 그래서 만약에 올라가서 혹시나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을 수, 갇힐 수도 있다, 이런 거 어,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월봉도 보시면 자, 이렇게 이번 달 쭉 올렸다가 여기까지 올라갔었죠. 여기까지 올랐다가 지금 쭉, 그렇지만 아직까지 오월선, 시월선 다 위에 이렇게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자, 윗꼬리가 계속 이, 이 라인에서 계속 이 박스권 안에서 윗꼬리 달리는 그런 모습이 좀 있긴 있는데, 이걸 좀 더 매물을 좀 소화하는 음, 과정이 있지 않을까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쨌든간 이 부분을 이탈을 하면은 어, 손절로 어, 대응을 해야 되겠고요. 아니면 이 부분 계속 지켜주면서 어, 우상향 한다 하면 좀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대양금속 보겠습니다. 대양금속. 자, 대양금속 계속 보고 있는데요. 자, 저가에서 잡은 거는 음, 쉽게 어, 쭉 한번 여기 저 바닥에서 잡은 거죠. 어, 거래량 많이 터졌고 여기서 한번 크게 올렸죠. 자, 이천삼백 원에서 여기 한 칠천 원까지 그냥 아, 아, 단번에 쭉 올렸던 그런 종목입니다. 내려왔다가 다시 거래량 실리면서 여기까지 올렸다가, 자, 기간 조정을 하나, 둘, 셋, 넷, 한 사 개월 주고, 그 다음에 또 다시 이만큼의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래량 실리면서 실리면서 다시 한번 올렸죠. 이게 올려주고 눌림, 거래량 없으면서 눌림 주고, 어, 사천 원 아래에서 잡자고 어, 제가 어, 커뮤니티에 어, 남겼죠. 자, 사천 원 아래에서 어, 매수를 하고 지금 계속 한 번씩 올리는 그런, 여기가 어, 지금 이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우상향, 오늘 거래량 많이 터졌고요. 이때도 이 거래량도 어, 음봉 거래량이긴 하지만 어, 음봉형 양봉 거래량이라고 이렇게 어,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계속, 자, 여기 유, 이게 육십 주선이거든요. 육십 주선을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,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계속 어, 시도를 하고 있고, 이 밑에는 어, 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좀 한번 탄력 받으면 어, 올려서 이 부분 육천삼백 원까지는 한번 음, 좀 올렸다가 자, 한번 시세를 어, 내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월봉은 볼 필요가 별로 없겠죠. 너무 바닥이라서. 음. 이것도 상당히 많이 어, 올라갔던 종목이죠. 근데 이런 바닥에서는 어, 괜찮다. 거래량 어, 바닥에서 지금 많이 실리고 있고요. 그죠? 많이 실리고 있고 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자, 일봉상도 뭐 좀 장중에 계속 흔들리면 좀 있지만 한번 좀 버텨라 이렇게 개인적으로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뭐 만약에 오천사백 원, 그 다음에 여기 육천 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육천팔백 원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. 자, 대양금속 음, 한 사십 원 정도 어, 올렸네요. 어, 사천오백삼십 원, 사천오백삼십 원, 사천오백삼십 원 이 정도 라인에서 어, 시작을 할 수 있겠는데, 어, 내일 또 거래량 터지면서 올린다면 좀 한번 상승 어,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래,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어, 보시면 얘 상당히 긴 음, 박스권이었죠. 어, 여기 이 부분에서 이 부분 한 달, 두 달, 세 달 정도 어, 박스권 한번 음, 돌파 시도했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를 다 아, 이탈을 하지 않았죠. 아니 하루 어, 이제 이십일선 속임수 이탈 나왔고 바로 회복해주면서 어, 급등이 나오는 그런 어, 차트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시 이렇게 상승해 줄 때 여기 이십일선 어, 기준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잠깐 이렇게 어, 이탈을 한번 시키는 경우가 있죠. 예, 한번 이탈하고 그 다음날 올리고 갭 상승 뛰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어, 모형을 보여주고 있고, 음, 구천 원 이하에서 어, 매수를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절반 매수 매도 이때 어, 저, 어, 금요일날 어, 절반 매도하고 그리고 계속 가져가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 어, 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차트 모양이죠. 주봉으로 보시면 자, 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. 그리고 어, 저번 주에 여기 어, 백이십 주선을 넘 돌파를 했고요. 이 오늘 어, 이렇게 여기를 어, 돌파를 하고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해주고 거기를 지지받고 쭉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만 삼천 원도 어, 봐도 되지 않을까? 아니면 만 이천사백 원대, 만 이천사백 원대도 음, 한 만 삼천 원대도 어, 가능, 좀 중장기적으로 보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월봉으로 보면 어, 좋다고 했죠. 월봉이 더 이렇게 한번 상승해주고, 자, 여기 어, 자, 이렇게 한번 크게 하락해주고 여기 다시 올리면서 이십일선 돌파하고 이번 달에 볼린저 상단까지 다 올라갔죠. 음, 여기서 힘을 더 거래량이 실리느냐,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빨간 게 이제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실렸던 부분이고 바닥에서 조금씩 거래량 실리기 때문에 좀만 힘을, 힘을 내면 이, 이런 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. 볼린저 밴드 상단 타면 월봉상 탄다고 하면 뭐 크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어, 싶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닥 종목이죠. 우리가 산 것도 구천 원이면 이 정도 구천 원 이하니까 여기 바닥에서 이 바닥에서 산 거죠. 예, 쭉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겠죠. 예. 자, 알에스오토메이션 이렇게 세 종목 같이 살펴봤습니다. 더존비즈온은 조금 보고, 어, 좀, 어, 잘, 어, 탄력이 없다 하면은, 어, 매도로 빠져나오는 전략을 쓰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